한 번 발사하면 그저 우주 쓰레기가 되어버리는 소모성 로켓의 시대가 이제는 서서히 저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인류의 오랜 꿈이었던 우주 탐사를 더욱 쉽고 저렴하게 만들 혁신적인 기술, 바로 완전 재사용이라는 거대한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죠. 하지만 이 꿈같은 기술은 지난 70년 가까운 시간 동안 왜 그토록 인류의 발목을 잡아왔을까요? 마치 손에 잡힐 듯 하면서도 늘 아득하게 멀리 있었던 이 난제를 과연 우리는 어떻게 극복해낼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는 일론 머스크의 스타십이 선보이는 화려한 발사 장면 그 이면에 숨겨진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공학적 도전이자 동시에 가장 좌절스러운 난관의 본질을 깊이 파헤쳐 볼 겁니다. 지금 우리가 우주 시대를 향해 나아가는 데 있어 진정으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그 해답을 함께 찾아보는 귀한 시간이 될 테니 잠시도 눈을 뗄 수 없으실 겁니다. 우주 비행의 세계에서 성배와도 같은 존재로 불리는 것이 바로 완전 재사용 기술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 재사용이라는 단어 앞에 완전이라는 수식어가 붙는 것이 왜 이토록 중요하고 또 혁명적인 목표가 되는 것일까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우주 발사체라고 하면 거대한 불꽃을 뿜으며 하늘로 솟아오른 뒤 임무를 마치면 대부분의 부품이 대기권에서 불타거나 바다에 떨어져 사라지는 일회용품을 떠올리게 됩니다. 마치 한 번 쓰고 버리는 종이컵처럼 말이죠. 하지만 몇몇 발사체들은 엔진이 달린 일부 핵심 부품을 회수하여 다시 사용하는 부분 재사용 방식을 시도해왔습니다. 스페이스X의 팰컨 9 로켓이 바로 대표적인 예시죠. 이 로켓은 일단 추진체를 발사 후 지상으로 다시 착륙시켜 재활용함으로써 우주 발사 비용을 크게 낮추는 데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완전 재사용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마치 우리가 비행기를 타고 여행을 다녀온 뒤 그 비행기가 다음 승객을 태우기 위해 정비를 거쳐 다시 활주로에 서는 것처럼 우주선 전체가 발사부터 궤도 비행, 그리고 지구로의 귀환과 착륙까지 모든 과정을 완벽하게 수행한 뒤 최소한의 정비만을 거쳐 곧바로 다음 임무에 투입될 수 있는 시스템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 우주선이 더 이상 소모품이 아닌 반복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교통수단이 되는 것이죠. 이러한 완전 재사용이 성공한다면 우주여행의 비용과 접근성은 상상 이상의 혁명적인 변화를 맞이하게 될 겁니다. 현재 우주로 1kg의 물체를 보내는 데는 수천만 원에 달하는 엄청난 비용이 소모됩니다. 이는 우주 탐사가 국가기관이나 극소수 기업의 전유물일 수밖에 없었던 가장 큰 이유이기도 하죠. 하지만 완전 재사용이 현실화된다면 발사 비용은 지금의 100분의 1, 아니 1000분의 1 수준으로까지 대폭 절감될 수 있다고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우주 왕복선이 한 번 발사될 때마다 수십억 달러가 들었던 과거와는 비교할 수 없는 수준이 되는 것이죠. 비용이 획기적으로 줄어들면 우주를 향한 문턱은 한없이 낮아질 겁니다. 더 많은 위성을 쏘아 올리고 달이나 화성에 기지를 건설하는 꿈도 훨씬 현실에 가까워지겠죠. 심지어 일반인도 우주여행을 떠나는 시대가 머지않아 도래할지도 모릅니다. 마치 우리가 해외여행을 가듯 우주선을 타고 달이나 화성을 오가는 상상, 그야말로 경이롭지 않습니까? 미국 플로리다의 케네디 우주센터 발사대에 우뚝 서 있는 거대한 스타십의 웅장한 실루엣을 보고 있노라면 이 모든 꿈이 머지않아 현실이 될 것만 같은 강렬한 기대감에 휩싸이게 됩니다. 그러나 이처럼 매력적인 완전 재사용의 꿈은 결코 쉽게 달성될 수 있는 목표가 아니었습니다. 인류는 지난 수십 년간 이 원대한 목표를 향해 끊임없이 도전해왔지만 번번이 좌절의 쓴맛을 봐야만 했죠. 과연 무엇이 이토록 지난한 도전을 만들었을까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재사용이라는 덫에 걸려 실패의 역사를 써 내려갔던 선구자들의 발자취를 따라가 보며 이 꿈이 왜 그토록 이루기 어려웠는지 그 본질적인 이유를 탐구해 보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대체 무엇이 인류의 이 원대한 꿈을 이토록 붙잡고 놓아주지 않았던 걸까요? 우주를 향한 문턱을 낮추고 모두에게 가능성을 열어줄 완전 재사용이라는 개념, 그 진짜 의미부터 먼저 깊이 들여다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재사용이라고 하면 로켓의 일부 부품을 회수해서 다시 쓰는 정도를 떠올리실 수 있을 텐데요. 여기서 우리가 이야기하는 완전 재사용은 그보다 훨씬 더 혁명적인 목표를 담고 있습니다. 마치 우리가 비행기를 타고 목적지에 도착한 뒤 그 비행기가 다시 연료를 채우고 정비를 거쳐 다음 승객을 태우고 이륙하는 것처럼 발사체 전체가 온전히 회수되어 곧바로 다음 임무에 투입되는 것을 의미하죠. 상상해보세요. 발사된 로켓이 우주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지구로 돌아와 수직으로 착륙하고 단 며칠 만에 재정비를 마치고 다시 하늘로 솟아오르는 모습 말이죠. 현재의 우주 비행은 어떤가요? 여전히 발사체 대부분을 한번 쓰고 버리는 일회용 방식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거대한 로켓이 수십억 달러의 비용을 들여 우주로 날아간 뒤 그 몸체 대부분이 대기권에서 불타거나 바다에 수장되는 것이죠. 이는 마치 우리가 해외여행을 갈 때마다 비행기를 새로 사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얼마나 비효율적이고 엄청난 낭비인가요? 이러한 일회용 방식으로는 우주 비행의 비용을 획기적으로 낮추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완전 재사용이 실현된다면 이야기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로켓이 비행기처럼 수백 번 재사용될 수 있다면 발사 비용은 지금의 수십 분의 1, 아니 어쩌면 수백 분의 1 수준으로 급감할 겁니다.
그렇게 되면 우주 탐사와 개발은 특정 국가나 기관의 전유물이 아닌 훨씬 더 많은 이들이 참여할 수 있는 거대한 산업이자 인류 전체의 새로운 개척지가 될 수 있겠죠. 이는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인류가 꿈꿔왔던 달기지 건설, 화성 이주, 소행성 자원 채굴, 그리고 일반인의 우주여행이 비로소 현실의 문턱을 넘어서는 결정적인 계기가 될 테니까요. 이처럼 매력적인 완전 재사용의 꿈을 향해 인류는 지난 수십 년간 끊임없이 도전해왔지만 그 길은 결코 평탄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수많은 좌절과 실패의 역사가 점철되어 있었죠. 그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미국의 우주왕복선 프로그램입니다. 1981년 첫 비행에 성공하며 인류의 우주비행 역사의 한 획을 그었던 우주왕복선은 궤도선과 고체 로켓 부스터를 회수하여 재사용한다는 점에서 당시로서는 파격적인 시도였습니다. 그러나 이 야심찬 프로젝트는 결국 완전 재사용에 덫에 걸려 한계를 드러내고 말았습니다. 우주왕복선은 얼핏 재사용처럼 보였지만 실제로는 발사 후 엄청난 정비 비용과 시간을 요구했습니다. 궤도선 동체를 감싸고 있던 수만 개의 열차폐 타일은 우주비행 후 손상되거나 떨어져 나가는 경우가 다반사였고, 이를 하나하나 수리하고 교체하는 작업은 상상 이상의 인력과 기술을 필요로 했습니다. 마치 정교한 도자기 조각을 이어 붙이는 듯한 섬세함이 요구되는 일이었죠. 또한 세 개의 주 엔진과 고체 로켓 부스터 역시 비행 후에는 대대적인 분해 및 검사, 부품 교체 작업을 거쳐야만 했습니다. 이러한 복잡한 과정 때문에 우주왕복선 한 대를 다음 임무에 투입하기까지는 수개월의 시간이 소요되었고, 한 번 발사하는 데 드는 비용은 천문학적인 수준에 달했습니다. 생각해보면 비행기가 한 번 비행할 때마다 모든 엔진을 분해하고 동체 외피의 수만 개 타일을 일일이 검사하고 교체해야 한다면 과연 우리가 지금처럼 저렴하게 비행기를 탈 수 있을까요? 아마 불가능할 겁니다. 우주왕복선은 바로 이런 딜레마에 빠져 있었습니다. 재사용의 개념을 도입했지만 그 복잡성과 유지보수의 난이도가 경제성을 갉아먹었던 것이죠. 게다가 두 번의 비극적인 폭발 사고, 즉 챌린저호와 컬럼비아호 사고는 우주왕복선 시스템의 본질적인 안전 문제와 기술적 한계를 여실히 드러냈습니다. 인류의 위대한 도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우주왕복선은 완전 재사용이라는 목표 앞에서 쓰디쓴 좌절을 맛보며 결국 2011년 역사 속으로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이처럼 과거의 선구자들이 겪었던 실패는 완전 재사용이 단순한 기술적 과제가 아니라 비용 효율성, 운영의 간소함, 그리고 무엇보다 안전성이라는 복합적인 난제를 해결해야만 달성될 수 있는 인류의 성배와 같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인류는 과거의 쓰디쓴 실패에도 불구하고 완전 재사용이라는 꿈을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21세기에 접어들며 이 오랜 난제에 다시 한번 과감히 도전장을 내민 이가 있었으니 바로 혁신가 일론 머스크와 그의 우주 기업 스페이스X였죠. 그들은 우주왕복선이 겪었던 복잡성과 비효율성이라는 덫에서 벗어나 완전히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접근하고자 했습니다. 과거의 실패는 값비싼 교훈이 되었고 스페이스X는 그 교훈을 발판 삼아 인류의 우주 진출 방식을 근본적으로 바꾸려는 원대한 비전을 품게 됩니다. 그들의 야심작, 바로 스타십입니다. 스타십은 재사용 로켓의 역사를 새로 쓰고 있는 스페이스X의 팰컨 9분 로켓의 성공 경험을 바탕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가 로켓의 모든 구성 요소를 비행기처럼 완벽하게 재사용하는 완전 재사용의 궁극적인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는 것이죠. 마치 수십 년간 풀리지 않던 거대한 퍼즐 조각을 맞추려는 듯 스페이스X는 기존의 상식을 뒤엎는 파격적인 아이디어들을 스타십에 불어넣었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바로 재료입니다. 대부분의 현대 로켓이 가볍고 튼튼한 탄소 섬유 복합재나 알루미늄 합금을 사용하는 것과 달리 스타십은 놀랍게도 스테인리스 스틸을 선택했죠. 주방용품에 쓰이는 친숙한 이 금속이 우주선에 사용된다니 언뜻 보기에는 의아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스페이스X만의 깊은 계산이 숨어 있는데요. 스테인리스 스틸은 극저온과 초고온을 동시에 견디는 특성이 있어 연료 탱크와 대기권 재진입 열차폐에 유리합니다. 고온에 노출될수록 오히려 강도가 강해지는 특성 덕분에 값비싼 열차폐 타일을 덕지덕지 붙일 필요 없이 동체 자체가 튼튼한 방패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이죠. 게다가 제조 비용도 훨씬 저렴하고 용접이나 가공도 비교적 쉬워 빠른 반복 개발이라는 스페이스X의 철학과 완벽하게 부합하는 선택인 셈입니다. 다음으로 스타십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랩터 엔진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랩터 엔진은 액체 메탄과 액체 산소를 연료로 사용하는 차세대 엔진인데요. 기존 케로신 연료보다 연소 효율이 훨씬 뛰어나고 오염 물질 배출도 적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더욱이 완전 유량 다단계 연소 사이클이라는 첨단 기술을 적용해 역대 로켓 엔진 중 가장 높은 추력과 효율을 자랑하죠. 이 강력한 랩터 엔진이 스타십의 슈퍼 헤비 부스터에 33개, 그리고 스타십 본체에 6개 이상 장착되어 엄청난 추진력을 만들어냅니다. 이 엔진들 역시 완벽한 재사용을 목표로 설계되었고 발사 후 재빠르게 점검하고 다시 사용할 수 있도록 간소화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타십의 가장 파격적인 특징 중 하나는 바로 수직 착륙 방식입니다. 팰컨 9 로켓이 일단 부스터를 수직으로 착륙시키는 데 성공하며 전 세계를 놀라게 했지만 스타십은 한 단계 더 나아가죠. 스타십 본체는 대기권에 재진입할 때 마치 거대한 날개처럼 belly flop, belly flop 이라는 독특한 자세로 낙하합니다.
이는 동체의 넓은 면적을 이용해 공기 저항을 최대로 받아 속도를 줄이는 방식인데요. 마치 다이빙 선수가 물속으로 뛰어들기 전 몸을 뒤집는 듯한 과감한 공중기동을 펼치다가 착륙 지점에 거의 다다랐을 때 갑자기 자세를 90도 돌려 엔진을 역추진하며 마치 거대한 빌딩처럼 사뿐히 지상에 내려앉습니다. 이 모든 과정이 고도로 정밀한 컴퓨터 제어와 랩터 엔진의 유연한 추력 조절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이러한 수직 착륙은 단순히 멋진 광경을 연출하는 것을 넘어 우주선이 손상 없이 지상으로 돌아와 다음 임무에 즉시 투입될 수 있도록 하는 핵심 기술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스타십은 달이나 화성 같은 심우주로 향하기 위해 궤도상 연료 재주입이라는 혁신적인 개념을 도입합니다. 지구 궤도에 먼저 도착한 스타십이 다른 스타십으로부터 연료를 공급받아 마치 우주 주유소처럼 연료를 가득 채우는 방식이죠. 이는 한 번의 발사로 모든 연료를 싣고 가는 기존 방식의 한계를 뛰어넘어 훨씬 더 많은 화물과 인원을 심우주로 보낼 수 있게 해주는 핵심적인 기술입니다. 이처럼 일론 머스크와 스페이스X는 과거 우주왕복선이 겪었던 복잡성과 비경제성이라는 문제점을 정면으로 돌파하기 위해 스테인리스 스틸 동체부터 랩터 엔진, 벨리 플롭 수직 착륙, 그리고 궤도상 연료 재주입에 이르기까지 그야말로 파격적이고 혁신적인 접근 방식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도전은 단순한 기술 개발을 넘어 인류가 우주 시대를 맞이하는 방식을 근본적으로 바꾸려는 원대한 꿈을 담고 있는 것이죠. 과연 스타십은 인류의 오랜 염원인 완전 재사용이라는 성배를 손에 넣을 수 있을까요? 완전 재사용이라는 꿈은 여전히 수많은 난제와 역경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스타십의 혁신적인 시도들에도 불구하고 이 거대한 우주선이 완벽하게 임무를 마치고 다시 지상으로 돌아와 다음 비행을 준비하기까지는 아직 풀어야 할 숙제들이 산적해 있죠. 가장 먼저 떠오르는 난관은 바로 부스터의 완벽한 회수와 재사용일 겁니다. 스타십 발사의 첫 단계에서 엄청난 추력을 내며 우주선을 밀어올리는 슈퍼헤비 부스터는 임무를 마친 후 마치 거대한 연필처럼 발사대로 정확히 되돌아와 착륙해야 하는데요. 스페이스X는 이 부스터를 지상의 거대한 집게로 잡아채는 방식을 구상하고 있습니다. 시속 수천 킬로미터로 떨어지는 거대한 로켓을 정교하게 붙잡는다는 것은 상상 이상의 정밀함과 기술력을 요구하는 일이죠. 실제 시험 비행에서는 부스터가 파괴되거나 착륙에 실패하는 장면들이 여러 차례 목격되기도 했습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난제는 우주에서의 연료 재주입입니다.
스타십이 달이나 화성 같은 심우주로 가려면 지구 궤도에서 여러 번 연료를 공급받아야 한다고 말씀드렸죠. 이는 마치 우주 공간에서 움직이는 두 대의 우주선이 고속으로 움직이는 도중에 정확히 도킹하여 연료 호스를 연결하고 수백 톤의 극저온 연료를 완벽하게 주고받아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이 과정은 극도로 정교한 자동 제어 시스템과 우주 환경에서의 예측 불가능한 변수들을 모두 극복해야 하는 고난이도의 기술적 도전인데요. 단 한 번의 오차도 허용되지 않는 우주 공간에서 여러 번의 우주 주유를 성공적으로 해낸다는 것은 정말이지 쉽지 않은 일일 겁니다. 또한 우주선을 대기권으로 재진입시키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엄청난 마찰열을 견뎌야 하는 열차폐 시스템의 안정성 역시 중요한 과제입니다. 과거 우주왕복선은 수만 개의 세라믹 타일로 기체를 덮어 열을 견뎠지만 이는 유지 보수 비용과 시간을 엄청나게 잡아먹는 주범이었죠. 스타십은 스테인리스 스틸 동체와 새로운 열차폐 기술을 적용하고 있지만 여전히 대기권 재진입 시 기체에 가해지는 극한의 열과 압력을 견뎌내고 손상 없이 다음 비행을 준비할 수 있을 만큼 안정적인지는 계속해서 검증해야 할 부분입니다. 이 모든 기술적 난관들이 예측 불가능한 변수들을 만들어내며 실패를 반복하게 만드는 주된 이유이죠. 바로 이러한 복잡하고 거대한 문제들 때문에 완전 재사용이라는 목표는 인류에게 그토록 어려운 꿈으로 남아있는 겁니다. 하지만 이 모든 역경에도 불구하고 만약 스타십이 완전 재사용이라는 위대한 목표를 달성한다면 인류의 미래는 과연 어떤 모습으로 변하게 될까요? 그 성공의 의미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광범위하고 혁명적일 겁니다. 우선 우주여행의 비용이 획기적으로 낮아질 겁니다. 한 번 쓰고 버리는 로켓이 아니라 비행기처럼 여러 번 재사용할 수 있게 된다면 우주로 화물이나 사람을 보내는 데 드는 비용은 지금보다 수십 분의 1, 어쩌면 수백 분의 1 수준으로 줄어들 수도 있겠죠. 이는 일반인들도 우주여행을 꿈꿀 수 있게 하고 다양한 우주산업의 문을 활짝 열어줄 겁니다. 마치 과거 비행기가 대중화되면서 전 세계가 연결되었듯이 말이죠. 더 나아가 인류의 우주 탐사 범위는 상상할 수 없을 만큼 확장될 겁니다. 스타십 한 대에 수백 톤의 화물을 실어 나를 수 있고 궤도상 연료 재주입까지 가능해진다면 달 기지를 건설하는 것은 물론 화성 이주 계획도 현실적인 목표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수많은 스타십이 화성을 향해 날아가는 모습은 더 이상 공상 과학 영화 속 이야기가 아니게 되는 거죠. 화성에 인류의 두 번째 고향을 건설하고 달에서 자원을 채굴하며 지구 궤도에 거대한 우주 정거장을 건설하는 미래가 눈앞에 펼쳐질지도 모릅니다. 이것은 단순히 몇몇 국가의 우주 프로젝트를 넘어 인류 문명의 새로운 지평을 여는 역사적인 순간이 될 겁니다. 우주 경제 또한 폭발적으로 성장할 겁니다.
값싼 우주 운송수단은 우주 태양광 발전, 우주 광물 채굴, 우주 관광, 위성 인터넷 서비스 등 수많은 새로운 산업 분야를 창출할 겁니다. 우리 삶에도 직접적인 변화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구 반대편으로 단 몇 시간 만에 이동하는 초고속 우주 여행이 가능해질 수도 있고요. 우주에서 얻은 새로운 자원들이 우리의 생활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지도 모릅니다. 스타십의 성공은 단순한 기술적 승리가 아니라 인류가 지구라는 한계를 넘어 우주 문명으로 나아가는 첫걸음이 될 것이며 우리의 상상력을 자극하고 미래에 대한 경외감을 불러일으키는 가장 위대한 도전 중 하나로 기억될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스타십이 만약 완전 재사용이라는 위대한 목표를 달성한다면 우리 인류에게는 정말 상상 이상의 미래가 펼쳐질 겁니다. 이제까지는 꿈만 같았던 일들이 현실이 되는 순간을 목격하게 될 텐데요. 단순히 몇 대의 로켓이 우주를 오가는 수준을 넘어 수십, 아니 수백 대의 스타십이 화성을 향해 대규모 함대를 이루어 날아가는 장관을 생각해 보십시오. 붉은 행성 위에 인류의 두 번째 고향이 건설되고 달 표면에는 자원 채굴을 위한 거대한 기지가 우뚝 솟아오르는 모습은 더 이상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닐 수 있습니다.